잘 간다, 잘 간다. 수호가 우리 집의 왕이야. 근데 얼굴이 안 보여서 수호인지 모르겠어. 어? 맞네, 수호네. 출발! 그렇지. 우와, 진짜 힘세. 진짜 힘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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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간다. 우와, 잘 간다. 뭐해? 그거 뭐야? 무서워.
발로 하지 마, 나 망가져. 네. 잠깐만, 나 이거 좀.
엄마, 나 소시지야.
다은이 소세지여서 망망했어.
<laughs>
비켜봐, 비켜봐.
뭐라고?
이거 언니 안 줄 거야.
언니 줘. 같이 먹어.
바람이 안 불어, 바람이 불어야 돼.
언니 안 줄 거야.
엄마한테 잘라주세요. 그래.
언니 안 줄 거야.
나눠 먹어야지. 한 개 있는데.
안 돼. 안 돼, 없어.
엄마한테 달라 그래.
엄마.
다은아, 엄마 주세요. 그래.
언니 안 줄 거야.
해봐, 이거 좀 나무까지 것 같은데.
언니 안
밀지 마, 밀지 마. 하나 이제 하지 마.
밀다가 다 다쳐. 내려가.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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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아, 발. 조심해.
하나 그렇게 잡아당기면 끊어져.
잡아당기면 넘어져, 넘어져.
엄마한테 풀어주세요, 그래.
주세요.
아, 됐다, 됐다, 됐다. 이게 그 가운데 매듭이 너무 크게 막 얘가 갖고 놀기엔 좀 힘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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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오, 오. 그게 마술이야?
우와, 4단계. 이거 수호.
수호는 그냥. 나 잘해.
우와, 우와.
너는 키에 비해 잘하는 거란다.
우와, 누나.
이제
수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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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들 하는 거 보고 따라해봐.
아니, 내가 해봐.
이렇게 하는데 누나들?
우와.
야, 나와! 나와주세요.
앉으면 안 되고.
나와.
또 옆으로 비켜.
우와, 진짜 잘한다.
우와. 진짜 잘한다.
아, 잠깐만.
이거 이제 못한다, 이제.
재밌지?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갈 수 있어. 아니, 괜찮아? 아니, 이마가 힘이 없어. 다은이 귀여워.
귀여워.
다은이 너무 예쁘다.
와, 뭐야?
하는 거야.
여기까지?
하는 거 봐. 누나 진짜 잘한다.
유연은 안 야, 나 일단 좀 비켜.
더 내려도 할 수 있어? 와, 이거 진짜 어렵겠는데?
지금 얘네 둘은 포기. 아니야.
수호야, 과자 아빠가 들고 있을게.
아니야.
자꾸 떨어져.
어?
줘봐.
야, 얘네 그냥 너희 둘이 그냥
<laughs>
못해. 그냥 너희들은 포기한 것 같아.
울면 안 되고 연습해야지.
수호야, 여기 수호야, 누나들처럼 연습하면 돼.
봐봐, 누나 하는 거 봐.
봐봐, 누나 하는 거 봐. 누나 진짜 잘한다.
원래 유연은.
우와.
우와.
좀만 더 내려야 돼요.
더 내려.
좀 더. 더 내려도 할 수 있어.
잠깐만,
우와. 그렇지. 수호 넘어지면서 하는 거야, 원래.
야.
여봐, 여기 누나도 넘어졌지?
나 못해.
이거 봐, 넘어지면서 하는 거야.
걸리면 탈락.
야, 이건 못할 것 같은데.
이건 잘하는데.
저기 누나가 해본대.
저 브릿지는 잘하면 되거든요.
비켜, 비켜.
수호, 나도 내려놓고 누나 하는 거 한번 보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이스. 아니, 그렇게 내가 결승선
내려놔봐, 수호야. 어?
내려줘야 돼, 수호야.
일로 와. 이쪽으로 와, 그러면 요걸 잡아.
내려줘야 내가 할 수 있는데. 너는 아예 못할걸?
응.
넌 아예 못.
자, 이렇게 잡아.
이렇게 맞겠죠?
우와, 이건 못할 것 같은데.
잘하는데. 이건 못해.
우와, <laughs> 진짜 잘한다.
우와.
나도 할 수 있어. 오예.
이렇게 넘어지면서 하는 거야.
얘 나 빵 터졌어. 얘가 나도 할 수 있어 이러는 거. 나도 할 수 있어 이러는 거 왜 이렇게
아, 그래?
나 넘어져서 도는 거야.
웃기냐? 아, 아니.
아, 넘어지면서 도는 거야?
그래요.
좀 더 내려줄까?
아이고, 아이고, 뭐야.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어렵지?
아, 내가 잡은 거 뺏으려고. 네 거 아니야. 뺏으면 안 돼. 엄마, 내 친구가 내가 먼저 잡고 있는 거 뺏었어.
뺏어서 우는 거야? 울 일은 아니지, 말로 해야지.
이게 언니 거 아니야?
진짜.
왜?
수호야, 나은이가 같이 놀고 싶어서 그러는데 왜?
왜 나는 혼자 낚시할 거야.
그러면 나은이한테 설명을 해, 수호가.
혼자 낚시할 거야. 나도 혼자 낚시할 건데.
나은아, 아빠 간대.
싫어, 내가 먼저 잡은 거야. 나은아 가재. 간대. 내가 먼저 잡은 거야. 나온 나온.
나은아, 이제 우리 가자.
<gasps> 아빠 집에 간대, 나은이.
우리 여기서 좀 더 높은. 안 갔지 이제.
수호야, 가.
그건 네 것도 아니잖아 근데.
수호야, 너 혼자.